105쪽 246번 DNA가 복제될 때 작용하는 효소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DNA 연결 효소, DNA 리가제죠. 오카자키 절편 사이에 3' 인산기와 4' 수산기 사이의 연결을 촉매한다. 정신 안 차리면 맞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인산기가 3번 탄소에 있어, 5번 탄소에 있어? 5번 탄소, 수산기 OH기는 3번 탄소. 거꾸로 돼 있죠? 그래서 답 1번. 2번 활주 클램프는 DNA 중합효소와 결합하여 DNA 복제 속도를 촉진한다. 그 DNA 중합효소가 그 DNA에 결합해서 쉽게 떨어질 수가 있어. 그래서 활주 클램프가 딱 잘 결합하도록 묶어주는 거지. 그래서 그 활주 클램프가 없을 때는 DNA 중합효소가 한 번 결합했을 때 오른쪽 column에 나와 20번 내지 100번의 중합 반응을 한다. 그러면 20개 내지 100개의 뉴클레오티드를 붙인다 이 말이야. 그런데 활주 클램프가 있음으로써 한 번에 5만 개 정도를 붙인다는 얘기야. 한 번 붙으면. 그래서 효율성을 증가시켜주는 거죠. 2번 받고. 3번 DNA 중합효소는 3' 수산기에 새로운 뉴클레오티드를 첨가시킨다. 맞고. 그러니까 DNA 중합 반응 신장 방향이 5번 탄소에서 3번 탄소 쪽으로다. 4번 helicase는 ATP의 가수분해로 얻어지는 에너지를 이용하여 이중가닥 DNA 염기간 수격을 끊는다. 아까 설명했죠. 맞습니다. 답은 1번이고. 247번 DNA 복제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아까 <clears throat> 그 phosphodiester 결합에 쓰는 에너지는 별도의 ATP를 쓰는 것이 아니라 자체 뉴클레오티드, 인산기 3개 있는 뉴클레오티드를 쓴다 그랬죠. 그래서 그 녀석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DATP, DTTP, deoxyribose를 의미하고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을 의미하고 triphosphate를 의미하죠. Triphosphate. 이걸 한꺼번에 얘기할 때는 DNTP, 복수로 할 때는 S, N 자리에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전사 과정에서도 별도의 에너지를 쓰는 것이 아니라 역시 뉴클레오시드 3인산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쓰는데 그때는 D 안 붙이고 ATP, UTP, TTP가 아니라 UTP, GTP, 그리고 CTP. 아, 그래서 ATP 쓰잖아요. 였다고 얘기하면 안 돼. 별도의 ATP가 아니라 자기 그 붙일 그 뉴클레오티드를 쓰는 거죠. 별도 ATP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1번 맞는 말이고, 2번 DNA 복제 시 단일 사슬 결합 단백질, 단일 가닥 결합 단백질은 이중나선의 DNA 두 사슬을 분리된 상태로 유지한다. 다시 수소결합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한다 그랬죠? 맞고. 3번 PCR에서 한 주기가 반복될 때마다 DNA 양은 4배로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2배로 늘어나죠. 답 3번이고. 4번 DNA 중합에서는 뉴클레오티드를 프라이머에 첨부할 뿐 아니라 DNA를 교정하고 수선한다. Proofreading. 4번 맞죠? 248번 RNA 분자에서 우라실의 함량이 28%일 때 주형 가닥 DNA에서 아데닌 함량은 또 알 수 없다 그러면 안 되고 주형 가닥에서 물어봤지.